우리나라 업사이클 시장이 흔히 그냥 백억 정도 시장이라고 봐요. 이 친환경이란 게 트렌드가 돼가면서 약간의 과시성 소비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봐요. 나 친환경적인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이야를 보여주기 위해서 소비를 한다라는 게 되어가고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사업한 지 한 사 년 넘어가는데 쓰레기로 만든 게 왜 이렇게 비싸요? 왜 이렇게 허접해요? 뭐 이런 얘기를 아직도 듣거든요. 업사이클링에 대한 인식을 대중들에게 심어줄 수 있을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라는 자극을 많이 받았어요. 안녕하세요. 업사이클링 브랜드 편집샵 업사이클리스트의 대표 김경준입니다. 업사이클링은 업그레이드와 리사이클링의 합성어예요. 버려지는 자원들의 기능적, 디자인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해낸다는 패션 아이템이나 인테리어 소품, 가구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브랜드들이 모여 있어요. 리테일이 오십 퍼센트 정도 되고 비투비 매출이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볼보가 순수 전기차를 출시하면서 친환경 마케팅 협업을 진행을 했었고, 대형 아웃도어 브랜드들과 업사이클링 제품을 출시하기도 하고요. 뭐 올해 한 오억 정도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요. 흔한 프라이탁 유저 중에 한 명이었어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제품이라는 거 마음에 들었거든요. 업사이클링이 관심을 갖게 되었고, 투타임즈유라는 스포츠 의류 브랜드에서 해외 브랜드 커뮤니케이션을 했었거든요. 직장 생활을 하면서 라이프 스타일을 비즈니스로 구현할 수 있는 아이템을 찾곤 했었어요. 우리나라에 어떤 브랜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게 됐었는데 서울 안에서는 오프라인으로 구할 수도 없는 거예요. 경쟁자가 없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너무 축소되어 있었어요. 회사 동기랑 같이 술자리에서 그런 얘기 하다가 좀 진지하게 발전돼서 좀 사업화가 됐었어요. 브랜드들이 가진 스토리를 한 곳에 모아놓으면 시너지가 있을 거라는 자신이 좀 있었고요. 국내에 유망한 업사이클링 브랜드를 찾아다니면서 미팅을 시작을 했었고, 해외 코어 브랜드 힘을 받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유럽 업사이클링 업계에 유명한 업사이클링 브랜드를 한국에 초대를 하고 싶다. 메일을 엄청 돌렸고요. 저희가 저녁이 돼야 그곳은 아침이 되니까 퇴근 후에 늦은 저녁까지 브랜드 담당자분들이랑 왓츠앱, 페이스타임 하면서 약속을 잡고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뭔가 해보고 싶다. 사 년간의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유럽으로 떠났죠. 업사이클링 하시는 분들끼리 서로 돕고 돕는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같은 업사이클링 잡화를 취급하지만 프라이탁을 경쟁자로 보진 않더라고요. 이 시장을 같이 키우는 좋은 파트너로서 일을 해보자라는 오픈 마인드가 있었습니다. 저 같은 창업자들한테 되게 호의적이었어요. 친근하게 대해주시고 공급 조건도 되게 좋게 주시고, 마지막에 미팅을 한 게 스페인의 누깍이라는 브랜드였고, 한 일주일 동안 대표님이랑 숙식을 같이 하면서 전봇대 올라가서 현수막도 떼보고 재단하고 미싱하고 생산 과정에도 의미가 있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브랜드 모토가 Everybody deserve a second chance, 버려지는 것들을 위한 두 번째 기회인데 사람도 실수를 하고 그에 대한 두 번째 기회는 있어야 된다. 그래서 교도소 수감자분들에게 미싱 기술을 가르치고 잘 하시는 분들 출소를 하신 이후에 채용을 하기도 하고요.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생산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서 한국에 왔을 때도 브랜드의 사장님들이 만나뵀을 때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둘 다 퇴직금 모아서 대출은 일단 없이 시작했던 것 같아요. 커먼그라운드라는 곳에서 일 호점을 오픈했었고요. 저희한테 주어진 공간이 다섯 평 정도? 쇼핑몰에서 한 달 딱 기회를 주시더라고요. 목표를 못 채우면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됐었는데 다행히 정말 간당간당하게 목표치를 넘겨서 그 다음에 삼 개월 또 계약 기간을 주시더라고요. 죽을 똥 말똥 노력해서 또 목표치를 채우고 또 삼 개월, 일 년 동안은 시한부 인생처럼 너무너무 불안했죠. 진짜 불면증에 많이 시달렸었어요. 창업을 하고 나서 결혼을 했는데 돈을 못 갖다 주는 거죠. 아무것도 못 했던 것 같아요. 자금도 힘들었었지만 매장도 운영하면서 해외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작은 소품들도 직접 하고 하니까 휴일도 거의 없었고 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어요. 이 년 차 되면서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고 추가 수익을 내기 시작을 했었죠. 빠르게 안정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성수동에 이 호점을 오픈했었고요. 삼 년 차 정도에 서울 새활용 플라자에 입주를 하게 됐어요. 서울시가 네트워크를 만들어줬고 많이 비즈니스가 확장이 된 경우가 있죠. 사업한 지 한 사 년 넘어가는데 쓰레기로 만든 게 왜 이렇게 비싸요? 왜 이렇게 허접해요? 아직도 들어요. 재활용했다 그러면은 뭐 냄새는 안 나나 찢어진 데는 없나 의심부터 하시는데, 아, 업사이클링이라는 게 이렇게 가치가 더 붙어서 비싼 거야 라는 인식을 대중들에게 심어줄 수 있을 때까지 멈추지 않겠다라는 자극을 많이 받았던 계기가 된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마케팅에 큰 재원을 투입하진 않거든요. 많은 분들이 친환경을 이해는 하지만 실천이 어려운 분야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면서도 프라이탁은 많이 구매를 하신단 말이죠. 이 친환경이란 게 트렌드가 돼가면서 약간의 과시성 소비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봐요. 나 친환경적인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이야를 보여주기 위해서 패션의 한 카테고리로서 fancy한 아이템으로서 소비가 된다는 지적도 있어요. 환경보호를 외치시는 분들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쓰고 버려질 제품인데 또 다른 쓰레기를 만드는 거 아니냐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너무 강요하는 소비하는 사람도 부담이 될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쉽게 제품을 이용하면서 본인의 태도가 바뀌는 거를 유도를 하는 게 장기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업사이클링 제품을 사서 써보니까 주변에서 좀 걔 뭐 프라이탁 매는 애, 이런 거 팔찌 쓰는 애 특이하게 생겨서 물어도 봐요. 제 스스로 안에서부터 변한 것도 있지만 어느 시점에서는 외부로부터도 그렇게 보이니까 마치 그런 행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그게 더 대중화에 기여할 것 같아요. 서울시에서 한 달에 불법적으로 버려지는 현수막이 오십 톤이 넘어요. 업사이클링을 안 했다면 결국 인천의 매립지로 가서 태워지고 유해한 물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버려지는 소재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일반 가방보다 라이프 사이클이 길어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이 업사이클링 가방을 쓴다는 것만으로도 미래에 있을 소비를 하지 않는다는 것, 그만큼 환경에 도움이 된다는 것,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능성은 정말 무한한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제가 영업을 안 하고 있거든요. 비즈니스가 바쁘게 돌아갈 만큼 시장의 수요가 큰 분야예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요즘에 진짜 질문들이 많이 들어옵니다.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 젊은 친구들이 창업을 하고 싶은 분야가 되어가는구나라는 걸 느껴서 시장이 커지고 있구나, 우리가 잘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에서 업사이클링 하면은 한 번에 딱 떠오르는 그런 편집샵이 될 수 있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